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오늘 배워볼 문장은 나는 밥을 먹는다입니다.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자주 쓰는 문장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배워볼게요. 나는 먹는다. 먹는다는 吃, 먹는다는 吃, 먹는다는 吃. 나는 먹는다. 我吃. 나는 먹는다. 我吃. 나는 먹는다. 我吃. 나는 먹는다. 밥을. 밥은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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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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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빵을 먹어볼게요. 빵은 面包, 빵은 面包, 빵은 面包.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面包. 다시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面包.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面包. 나는 먹는다 밥을. 我吃面包. 자, 밥도 먹고 빵도 먹었으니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면은 面条. 빵이나 면이나 다 면으로 만들어, 그 밀가루로 만들어서 그 面을 쓰는 거죠. 면은 面条, 면은 面条, 면은 面条. 나는 먹는다 면을. 我吃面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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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먹는다 과일을. 과일은 水果. 삼성 삼성 앞에 거 이성. 과일은 水果. 과일은 水果. 나는 먹는다 과일을. 我吃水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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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먹는다 약을. 약은 药. 약은 뭐요? 药. 약은 药.
나는 먹는다 약을 我吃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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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여러분, 항상 낭독과 듣고 말하기는 생활화하셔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